방법은 마고가 좋아하는 음료를 만드는 거야. 예를 들면 Toxic Waste 과자로부터 시작할 수 있지. 하지만 막대 사탕 자체는 필요하지 않아. 이 사탕을 액체 덩어리로 만들어야 해. 그러니까 녹이자. 됐어. 열어볼까? 한번 볼까? 됐어, 이제. 이제 스키틀즈를 곁들일 차례야. 이 사탕은 모두가 좋아할 거야. 하지만 일단 색깔별로 나누고 다음은 아름답게 분배하자. 이제 스프라이트를 위한 시간이야. 이렇게 열리지가 않다니. 손으로 여는 건 불가능하니 머리핀을 이용하자. 어라? 왜 자꾸 나오는 거야? 불쌍한 레베카. 모두 괜찮을 거야. 그냥 스프라이트로 샤워했다고 생각하지 뭐. 그리고 휘핑크림 없는 음료는 상상할 수 없겠지? 짜잔!